<laughs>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oss zero zero two, 그리고 저는 지금 마인크래프트 서바이벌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지금 제가 지금 플레이하는 버전이 프리썸이거든요. 일 점 팔 점 영. 그러니까 알려드리려고 그래요. 그 서버 일 점 팔 점 영 new 버전의 서버를 열려고 합니다. 일단 모집할 거니까 일단 먼저 블로그에 글을 다시 올릴 테니까 거기에 새 글을 올려주세요. 새 글. 알았어요? 일단 거기에 자세한 건 다 나와 있으니까 어찌된 그게 다가 아닙니다. 중요한 게 따로 있어요. 음식 굽고 있고, 음식은 절대 중요한 게 아, 아닙니다. 음식은 더 중요한 게 있어요. 자, 봅시다. 이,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갑시다. 음식 좀만 더 가자. 음식. 음, 음식. 네, 음식 빨리 받으러 가고 받고 다 썼지만 하나 더 있어요. 샵은 이 샵 때문에 진짜 좋은 덕을 봤어요. 자, 스파이더 농장으로 갑시다. 스파이더. 혹시 몰리셨겠지만 제가 이렇게 데코레이션을 만들었습니다. Redecorating. 그리고 저 네더 포트리스로 가는 법 알아냈어요. 이쪽이에요. 자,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. 절대로. 네더 포트리스보다 중요한 게 아니라고요? 신기하죠? 중요한 게 더 있습니다. 자, 스파이더 농장이죠? 그냥 여기서 caving 좀 하다가 뭘 찾았거든요. 여기 아닌 것 같은데. 어, 일단 이쪽으로 가봅시다. 아래쪽에 있어요. 이쪽이 아니구나. <laughs> 아, 이런. <laughs> 설마 나 잃어버릴 줄은. 엄청나게 큰 거예요. 그러니까 제가 한 일은요, 계속 계속 caving을 따서 cave를 따라서 뭐가 없으니까 그 용암 스트림을 계속 계속 따라서 갔거든요. 여기 이쪽 말고요. 저기 큰 용암 스트림 하나 있어요. 토치를 표시해놨습니다. 어디더라? 어, 이쪽. 음, 그래서 이쪽 가면요. 아유, 가까워지고 있어요. <laughs> 어? 어? 어디더라? 기억이 안 나네. 위는 절대로 아니었고 아래인가? 응? 응. 여기 큰 라바 스트림이 있었거든요. 이렇게 그 따라보니 두두두두두뚜 뚜루루루루뚜 뚜루루루루루루루루. 아, 이 노래 진짜 오래, 오래 해야 될, 될 것 같은데 길을 잘못 들었다. 응. 아, 여기 다시 나가는 건데? <laughs> 얘가 맞았구나. 들어간 곳이 어, 아래로. 그런 다음에 위로 다시 이렇게 엄청나게 긴 라바 스트림이었어요. 그러자 cave를 찾았고, cave 찾았어. 어이구 놀라워라 하신 분도 있을 것 같은데, 호호호. 더 중요한 것은 기대하세요. 어, 어디 있어? 어, 여기 아닌데? 응? 방금 봤는데? 보셨나요? 잠깐만요. 일단 토치를 몇 개 만듭시다. 아이고, 토치 부족하네. 나무 좀 가져올걸. 아, 이런. 설마 내가 잘못 봤나? 분명 여기 어딘가 있을 텐데. 응? 음, 어, 어떻게 오 분 동안 내가 길 헤매는 것만 <laughs> 봤을 것 같아. 응, 여기였어, 여기. 분명히 여기였어. 분명 여기 어딘가였어. 잘못 봤나? 제가 기억하기로는, 기억하기로는 잠깐만 커트할게요.
에이, 열세 개에서 열네 개밖에 안 나왔어. 저 안 미쳤습니다. 여기 있었어요. 제가 방금 집 갔다가 만만의 준비를 하고 왔어요. 이것을 위해. 호호호. 보이시죠? 오호호. 맞아요. 하, Stronghold입니다. Stronghold. 아이고, Stronghold가 바로 내 눈앞에 있어. 깜짝이야. 놀랐잖아, 이 자식아. 근데 왜 이렇게 문이 많을까, 여긴? 막 미로도 같고. 응? 뭔가 찾았나봐요. 여기 어딘가 같은데? 아이고, 잘못 깼다. 어, 실크터치 없어도 그냥 깨지네? 몰랐네. 응. Eye of Ender를 몇 개 얻을 수 있거든요. 제가 그 villager trading으로 Eye of Ender 얻는 건 쉬, 쉬운데 Stronghold가 어디, <laughs> 입구가 어딘지 모르겠어요. 아, 토치 진짜 많이 가져왔는데? 육십사 개 넘게 가져왔는데? 육십오 개. 그죠? 많죠? 응. 어디 있을까요? 내려갑시다. 보통 이 주변에 chest 같은 거 있지? 막혔어, 이씨. 짜증나. 아, 짜증나. 어떻게 가야 돼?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? 금.
아이고, 찾을 때까지 커트하겠습니다. 네, 돌아왔습니다. <clears throat> 찾았어요. 찾았어요. <laughs> 이런 개밖에 못 가져왔는데 맞을지는 어, 충분하네요. 휴, 한 개 남았어요. 들어갈까요? 이걸 다 들고? 아니요. 일단 제가 네더 포탈을 만들었거든요. 집으로 갈 수 있게 바로 그 네더 포탈 타고 소중한 것들은 다 집에 다 놓고 갑시다. 인벤토리가 꽉 찼어요. 아, 여기 위험한데. 털만한 것들은 거의 다 턴 것 같은데요. 음. 나중에 여기도 다이아몬드 찾을 수 있을 것 같고 바로 여기에요. 음, 다행히도. <laughs> 집에다 가고 놓, 놓아놓고 활을 좀 장착하고 엔더 드래곤에 싸울까요? <laughs> 아니에요. 기다리죠. 그냥 할 것도 많아요 아직. 제가 여러 가지 빌딩 플랜들도 많이 있는데 그런 거 할 시간이 별로 없어요. 제일 중요한 얘기긴 한데 어쨌든 제 villager한테서 몇 개 얻었고 horse armor 하나 얻었어요. 그래서 다이아몬드라서 좋고요. 금 필요 없어. 유리 넣어놓고 iron horse armor 집어넣고 갈까요 그냥? 고민되는데 어쨌든 슬라임 농장을 곧 있으면 만들 거거든요. 일단 슬라임 농장 만든 다음에 합시다. 갑시다. 네. <clears throat> 음, 슬라임 농장을 만들기 위해서 막 부셔야 되는데 그냥 부시기 귀찮아서 티엔티로 할 겁니다. 티엔티. 그리고 좀 더 생동감 있죠. 그러면 먼저 이 금부터 캐고 티엔티를 폭파시킵시다.
티엔티 그린이 한 여기쯤. 슉. 데미지 받았어요? 그럴리가. 신기하네. 이렇게나 멀리 데미지를 주네. 음, 어디까지더라? 좀 더 가야 되는 것 같은데. 보시죠. 여기가 슬라임 청크인데요. 백이십칠. 여기가 백오십구니까 저쪽이 한, 어, 백사십사. 그쪽까지 가면 돼요. 백이십칠까지 가고, 자, 가 좀 더 폭파시켜야겠다. 이쪽 방향으로. 폭파 방향이 너무 약한데? 저만 그렇게 생각하나요? Let's, let's do this. 오호라, 진짜 약하네. 그나마 티엔티가 좀 많이 있어서 다행이긴 한데, 이 티엔티들은 그거예요. 그 피라미드에서 얻은 티엔티들. 이 정도 되겠지 뭐. 이것도 별로 안 터트려주네. 왜 이렇게, 왜 이렇게 못 터트리지? 좀 더 터트려야 되는데. 쭉 한 다음에, 그거 원한 게 아니잖아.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부터 연속적으로 티엔티를 뽑겠습니다. 폭파시키겠습니다. 잠깐만요. 여기부터 확인할게요. 백사십사까지. 백사십사. 여기 티엔티를 여기 하나 놓고, 저 티엔티 주워야 돼. 티엔티 소중해. 여기 하나 놓고 좀 더 아래에 하나 놓읍시다.
버틸려나 이게? 어쨌든 여기도 조금 더 놔야죠. 여기도 놔야죠. 여기. 그리고 이쪽 좀 아래. 자, 갑시다. 후후. 엥? <laughs> 엥? <laughs> 이렇게 됐어. 진짜 쇼가 펼쳐집니다. 나이스. 잘 터트렸네. 네, 몇 개를 팠어요. 일 층 많이 팠죠? 이 층, 삼 층, 사 층, 오 층. 여기는 육, 칠 층 팔 대, 그리고 칠, 팔 층 팔 대. 조금만 더 파면 될 것 같거든요. 하지만 파는 건 나중에 하고, 그리고 아까 여기 큰 슬라임 하나 있어가지고 그거 때려 죽였어요. 열여섯 개 얻었어요. 좋죠? 이제부터 슬라임 볼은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네요. 슬라임 청크가 여기 있는데 걱정되는 게 저쪽 방향에 슬라임 청크가 하나 있거든요. 아, 두 개, 그리고 이쪽 방향에 하나 더. 그래서 거기 있는 동굴들이나 그런 거 다 막아버려야 될 것 같아서 오토 킬은 나중에 만들어 놓을게요. 다음 에피소드에서 보겠습니다. 약간 짧은데 뭐 괜찮겠죠? 다음 에피소드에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